경기광주 퇴촌 중심과 인접한 대단지 테라스 빌라 안내드리겠습니다. 현관 우측에 있는 공용욕실에는 샤워 파티션 시공되어 있고요. 현관 옆 첫 번째 침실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매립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마주보고 있는 대면형으로 배치되어 있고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도 주방까지 시원하게 생활하기 좋겠습니다. 주방은 냉장고 2대 시스템장과 함께 하부장에는 식기세척기 배치 공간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디귿자 동선으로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 다용도실에는 보조주방이 넓게 있어서 냄새나는 조리하실 때 유용한 공간이겠습니다. 안쪽으로 가면 주방 옆에 두 번째 침실이 있는데요. 붙박이 옷장이 양쪽으로 시공되어 있어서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제격인 공간입니다. 안방은 통창이 이면으로 시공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매립되어 있습니다. 개방감과 환기성이 아주 좋은 안방이고 드레스룸에는 일자형 시스템장과 함께 붙박이 옷장도 3칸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쪽 안방 욕실도 넉넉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1층 세대는 안방 통창에서 테라스로 나갈 수 있습니다. 숲세권 전망에 넓은 어닝이 설치된 활용도 우수한 테라스 공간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풀영상에서 참고하시고요. 빌라톡톡 부동산에서 내 집 마련하세요.